안녕하세요. 미칼택시 미카엘입니다. 2023년 3월 6일 월요일 야간 근무를 마쳤습니다. 일요일 같은 경우는 좀 두통이 좀 심해서 12시 이전에 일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도 좀 쉬다가 밤늦게 저녁 10시 반이나 돼서 또 일을 시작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고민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가맹을 할 것인지 비가맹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비가맹과 가맹 장단점이 있습니다. 비가맹의 가장 큰 장점은 콜 골라받기입니다. 이 콜 골라받기가 비가맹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 골라받기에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장타만 아예 노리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 단타만 계속 노리시면서 회전을 빨리 시키시는 분이 계시고요. 아니면 자기만의 이런 거리를 설정을 해서요. 나는 1km 이내, 1.5km 이내, 아니면 2km 이내 콜만 목적지와 상관없이 계속 받는 분들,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이 골라받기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골라받기에는요, 작전이 필요합니다. 내가 어느 곳에 가서 또 거기서 콜을 받아오고 계속 이 회전을 시키려는 그러한 작전이 필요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좀 노하우도 필요하고요. 이 초보자분들이 골라잡기 하기에는 좀 힘듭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그냥 무작정 콜을 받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아무리 동료들이 말씀을 해 주셔도 사실상 내가 겪어보지 못하면 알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직접 겪어봐야 여기 가면은 안 되는구나, 저기 가면 안 되는구나, 여기 가면은 내가 다 바로 콜을 받아올 수 있구나, 아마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노하우가 생기는 겁니다. 비가맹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골라받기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수락률이 떨어집니다. 결국은 가맹택시에 비해서 수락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승객이 없는 시간대, 그런 시간대에는 빈차들이 넘쳐나는 그런 시간대에는 나는 콜을 잘 받지 못하는, 가맹에게 밀리는 그러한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이 단점이기도 하죠. 그에 비해서 가맹택시의 장점은 목적지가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내가 콜을 계속 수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비가맹 택시와 비해서 이 콜 수락거리, 그러니까는 픽업 거리가 2km나 3km, 이 비가맹 택시보다는 더 짧은 게 장점이죠. 비가맹 택시의 이 픽업거리 뭐 7km, 5km, 뭐 8km, 10km 이 넘어가는 콜들이 이 비가맹 택시에 비해서 가맹 택시들은 그런 비율이 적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뭐 2km나 3km 이내 콜들이 거의 떨어지기 때문에 콜 수락하고 승객에게 가기가 좀 수월한 편입니다. 또 거기에 비해서 비가맹 택시들이 받지 않는, 걸러내는 그런 콜들을 또 가맹 택시들이 또 수행을 하기 때문에 뭐 똥콜 처리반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것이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콜들을 계속 수행함으로써 수락률은 올라가고, 그래서 정말로 빈차들이 넘쳐나거나 승객이 없는 그런 시간대에는 골라봤던 비가맹 택시들이 놀고 있을 때 가맹 택시들은 계속 승객을 태우고 다닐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것이 나쁘다 저것이 나쁘다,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본인의 선택이죠. 나는 이러한 스타일이 좋다 저러한 스타일이 좋다라고 결정을 하면 되는 거고요. 가맹을 할 것인지 비가맹을 할 것인지에 관해서 고민 중인 초보자분들이라면 저 같은 경우는 비가맹을 먼저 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비가맹으로 출발지와 목적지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100% 수락을 하고 계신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신다면, 지금 제가 출발지와 목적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뭐 순삭하는 콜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콜들은 거의 수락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냥 나는 스스로 강제 배차를 하고 있는 셈인데요. 이렇게 하면서 수락률을 올려놓고, 그래도 나는 이 장거리 막 7km, 8km, 5km가 넘어가는 그런 픽업거리의 콜들이 나는 너무 싫다, 그러신 분들은 가맹으로 넘어가셔서 그렇게 운행을 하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비가맹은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다. 무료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뭐 개중에는 뭐 또 멤버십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멤버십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수요 지도겠죠. 그게 뭐 100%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거나 도움이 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39,900원을 내시고 멤버십을 가입하신 다음에 뭐 사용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 가입하지 않고 이렇게 수락을 하고 있는데요.
뭐 시내에 나가서는 고양시 같은 경우는 어느 시간대에 손님이 있다 없다라는 것을 대부분 알기 때문에 굳이 뭐 수요 지도를 보지 않아도 저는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멤버십을 가입하지 않는 거고요. 초보자분들은 같은 경우는 어디에 콜이 있을까, 어디에 콜이 많을까 이런 것을 모르신다는 분들은 뭐 사용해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자, 오늘 제가 3월 6일 월요일 야간 근무를 마쳤죠. 밤 10시 반에 근무를 시작을 해서 총 7시간 정도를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18건의 콜을 받았습니다. 7시간 동안 183km를 뛰었고요. 총 18건의 콜을 받고 16만 2,800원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당 한 22,000원, 3,000원, 그 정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뭐 6km, 7km 되는 콜 몇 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각 시내에 빈차들로 엄청났습니다. 손님이 없다라고 뭐 다른 동료분들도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뭐 5분 이내에 거의 모든 콜들을 다, 그러니까 손님 내려주고 5분 이내에 거의 대부분 콜을 받았습니다. 콜을 받고 또 손님이 없다, 콜도 없다 그러면은 오히려 빈차들이 많이 모인 곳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가면 또 바로 또 콜을 받았고요. 그래서 저는 쉬지 않고 7시간 동안 계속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제가 한 16일째인가요? 오늘이 아마 16일 정도, 16일째 된 것 같은데, 콜은 계속 100%를 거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절한다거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오늘도 순삭하거나 뭐 취소당하는 콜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그래도 계속 저는 제 나름대로 나는 100% 수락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뭐 다른 콜, 반반택시나 지역콜도 받기로 했었는데, 이제 이것이 인이 배겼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콜들은 이제는 안 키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카카오 하나만으로도 계속 되기 때문에 계속 제가 카카오만 또 콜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노는 시간대에도 나는 계속 콜을 받고 다니는 거죠. 어떤 분들은 말씀하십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가맹을 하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가맹, 저희 법인택시 같은 경우는 가맹택시는 오히려 사납금이 더 높습니다. 높고 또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해야 되고요. 저희 회사에, 저는 지금 저희 회사에 만족을 하고 있는데 굳이 다른 회사로 옮겨갈 이유도 없고, 또한 사납금을 더 내가면서까지 또 이게 가맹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비가맹을 하면서 장거리 거 픽업콜 이런 거 장거리 픽업콜을 뭐 7km 8km짜리 픽업콜을 받더라도 저는 그 시간이 그냥 저에게는 그냥 쉬는 시간이에요. 뭐 손님이 콜 취소 당할까봐 막 아우 불안해하면서 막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손님이 취소해주면 <laughs> 감사한 거예요. 아유, 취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냥 달리는 겁니다. 그냥 가고 또 대부분의 승객들은 또 이제 또 계속 기다려 주시고, 또 취소한 승객에게는 이 손님 다시 만나지 않기. 한번 그런 취소를 하는 손님들은 또 계속 취소를 하기 때문에, 뭐 나랑 또 다 같이 매칭이 될 일은 뭐 극히 뭐 희박하지만 그래도 저는 무조건 나를 취소한 손님은 저도 취소를 합니다. 이 손님 다시 만나지 않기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라도 카카오로 인해서 내가 좀 매출을 늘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뭐 택시 요금 인상으로 인해서 말들이 많습니다. 택시 요금이 뭐 비싸서 집에를 뭐 일찍 들어가고, 택시 요금 때문에 뭐 젊은 사람들이 PC방을 가고, 여관을 가고, 택시비가 아까워서, 야, 참 세상 말세입니다. 네. 하여튼 이 택시 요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또 내일은 아마 택시 요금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 예정이고요. 하여튼 오늘 콜 받은 내역은 제가 밴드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대박 나시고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